오늘은 랜슬롯과 만난 지 천이백 일째 날. 저는 오늘 이 날을 기념하려 합니다. 렌하! 여러분들, 오늘은 제가 랜슬롯을 만난 지 천이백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아, 정말 감격스럽네요. 정말 이 사랑스러운 랜슬롯을 만난 지 벌써 천이백 일이 되었다니. 저는 그래서 오늘 랜슬롯과 좀 특별한 식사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레스토랑에서는 랜슬롯이 출입 금지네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주 괜찮은 식사를 고급, 고급 레스토랑에서 사왔습니다. 랜슬롯, 오늘 저녁은 스테이크야. 이번엔 개 사료로 구분된 음식이 아닙니다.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랜슬이가 먹을 거인 줄 알고 좀 막 이렇게 지금 표정이 난리가 났는데, 오, 자, 이렇게 은박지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줬네요. 정말 귀엽죠? 대박! 와, 진짜 이렇게 고급진 걸 대박! 보세요. 대박이죠? 진짜 새우에다가 브로콜리에다가 소고기. 와, 어, 냄새도 아주 환상적입니다. 이미 눈 장난 아닙니다. 커졌어요. 정말 너무 완벽해요. 진짜 정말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요? 랜슬롯 심장 두근두근두근두근 거리고요. 장난 아니에요, 정말. 아, 랜슬롯 이거는 진짜 너무 맛있다. 아니, 맛있는 냄새가 난다.
누구인가?
너 기다려. 기다려. 그래, 좋아. 기다려. 내가 하나씩 집어줄게. 알겠지? 우리 우아하게 먹자. 이미 다 잘라져 있지만 한번 기분 한번 내보자. 일단 아빠가 먼저 먹어볼게. 맛있나? 음. 음. 와, 대박이야, 랜슬롯 진짜. 진짜 대박이야. 앉아. 엎드려. 엎드린 게 아니라 앉아. 응. 자, 랜슬롯은 이 귀여운 요 포크로 하나씩 줄게. 아이쿠, 맛있어? 랜슬롯? 정말 이거 냄새를, 와, 진짜. 자, 환상적이에요.
<laughs> 아, 이거 정말 냄새도 좋고 너무 환상적이에요. 이건 내 거야. <laughs> 와, 이 맛 너무 맛있는데 이거? 와, 뭐 벌써 트름해. 더 먹을 거야. <laughs> 이렇게 맛있게 생겼는데, 와, 이거 진짜. 랜슬롯 또 줄게. 뭐 고기? <laughs> 고기가 안 집혔네. 고기. 그 다음엔 새우. <laughs> 브로콜리, 이거, 이것도 먹나요? 브로콜리? <laughs> 브로콜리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. 그죠? 브로콜리는 별로 안 좋아해. 표정이 별로 안 좋아요, 랜슬롯이. 원래 랜슬롯이 진짜 혀를 잘 사용하고 이빨은 잘 사용 안 하거든요. 이건 너무 맛있으니까 그냥 너무 잘 씹어먹네요, 엄청. 랜슬롯 하나, 나는 큰 포크로 나 하나, 나는 아빠니까 하나 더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<laughs> 랜슬롯 하나 더. 애기개라서 많이는 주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태까지 좀 균형 잡힌 식단을 위해서. 어? 너 안 돼 그러면? 어? 안 돼 랜슬롯. 어디 함부로. 응? 그럼 안 돼. 내가 줘야지 먹는 거야. 그래서 이제는 이 고기를요, 너무 많긴 한데 좀 많은데 아마 이, 요 정도만 줄게요. 여기 있는 거 이 정도만. 이거. 아이, 너무 이뻐. 이제 요거 두 개가 마지막이에요. 랜슬롯은 랜슬롯 이게 두 개가 마지막이다. 이거 먹고 나머지는 뭐 제가 다른 데 넣어놨다가 상하면 안 되니까 랜슬롯을 내일 좀 더 주든 아니면 제가 다 먹어치워버리든 하겠습니다. 그나저나 전 새우 맛 제가 못 봤는데 새우를 한번 맛볼까요? 음, 제가 그냥 먹어버리고. 왜?
돼지 같은.
랜슬, 훔쳐먹었어 지금? 랜슬롯이 지금 땀 닦는 동안 훔쳐먹었나요 지금? 랜슬롯, 너 훔쳐먹었어?
I don't think so.
이성의 끈을 놔버리고, 원래는 제가 사람 접시에는 입 대는 거 아니라고 엄청나게 가르쳤었거든요, 옛날부터. 네, 얘도 뭐 어쩔 수 없는 <laughs> 어쩔 수 없는 앤가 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제가 랜슬롯을 만난 지 천이백 일째 되는 날 기념 이벤트로 랜슬롯에게 정말 맛있는 고급진 레스토랑에서 사온 이 맛있는 소고기랑 새우랑 이렇게 되어 있는 음식을 대접했습니다. 물론 저도 먹고 랜슬롯도 먹었지만 지금 랜슬롯의 심장은 아직도 뛰고 있어요. 정말. 랜슬롯, 네가 너무 조그맣게 태어나서 그래. 크게 태어났으면 좀 더 줬어. 응? 그래서 이 음식들은 보관을 하고 오늘은 랜슬롯에게 이 정도만 먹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진짜 이 냄새를 못 맡게 해드리는 게 너무 아쉽네요. 어휴, 랜슬롯 왜 그래? 랜슬롯 너무 부들부들 떨어서 이 음식을 빨리 치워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이제 랜슬롯과 저의 기념일 이벤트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랜슬롯이 난리가 났어요. 한 가지 걱정되는 것은 랜슬롯이 먹어본 사람 음식은 계속해서 달라고 하는데 이제 이 맛을 알아버려가지고 집에서 스테이크를 못 구워 먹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... 도움이 되진 않겠죠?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렌빠!